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개미 제이입니다. 이 영상은 제가 내일 할 단타 종목을 선정하는 영상입니다. 절대 매수 추천이 아니며 모든 매매의 결과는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은 오월 삼십일 월요일에 할 매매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시다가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는 언제든 댓글이나 이메일로 연락주세요. 오늘은 바로 단타 사용 설명서입니다. 첫 번째, 지수가 장 초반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하락하면 대응이 힘든 분들은 매매하지 않고 관망해주세요. 두 번째, 매수 체결 알림이 오면 스탑 로스를 이용하여 손절 대응해주세요. 세 번째, 매수와 매도는 항상 분할로 대응하세요. 매수하신 후 평단가가 제시해드린 제 매수가와 비슷하면 됩니다. 네 번째, 현장에서 주식을 대응하실 수 있는 분은 매수가와 손절가를 제시해드린 기준에서 일 퍼센트 정도 여유를 두고 대응해주세요. 다섯 번째, 손절이 나와도 당일 혹은 다음날 손절가를 회복해 지지하면 재매수 가능합니다. 관심 종목에 넣고 대응해주세요. 제가 드리는 매수가는 상승 초입 구간을 드리고 손절가는 상승 준비 구간의 상단으로 드립니다. 따라서 차트가 무너지지 않고 손절가 위로 올라가면 언제든 상승 준비 구간이기에 매매 가능합니다. 내일 매매할 종목으로 하나마이크론, 일진전기, 한솔케미칼, 우림피티에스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종목으로 하나마이크론은 매수가 만 팔천팔백 원, 손절가 만 팔천이백 원, 일 차 목표가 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두 번째 종목으로 일진전기는 매수가 오천구백이십 원, 손절가 오천칠백오십 원, 일 차 목표가 육천사백 원입니다. 세 번째 종목으로 우림피티에스는 매수가 오천육백삼십 원, 손절가 오천삼백팔십 원, 일 차 목표가 육천삼백 원입니다. 네 번째 종목으로 한솔케미칼입니다. 매수가 이십오만 육천이백 원, 손절가 이십사만 삼천 원, 일 차 목표가 이십칠만 원입니다. 오늘은 바닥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종목으로 샘표식품을 하나 더 준비해봤습니다. 샘표식품은 팜유 관련주로 현재 인플레이션 관련주로 엮이면서 인도네시아의 팜유 수출 금지에 관련해서 큰 상승을 준 후 해당 이슈가 소멸하면서 바닥 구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 구간부터는 가격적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되어 매수가 사만 천구백 원, 손절가 삼만 구천삼백 원, 일 차 목표가 사만 팔천 원 잡고 대응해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불안한 시장이 연속되다 보니 지수를 방어해줘야 할 대형주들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았습니다. 다만 외국인의 수급도 개선이 되고 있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이슈도 점차 종전을 향해 가고 있으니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로 인해 관련 종목들이 등락을 반복할 뿐 하반기 들어서면서 시장은 지금보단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만약 시장이 급격히 나빠지더라도 단기 종목의 특성상 손절이 있기 때문에 쌓아둔 수익만 있다면 불안하지 않은 매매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주는 주말간 뉴스와 시황을 종합해 봤을 때 어느 정도 반등이 가능한 증시가 연출될 것으로 보이니 남은 주말 편안히 보내시고 유월도 수익을 내는 한 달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식하는 개미 제이와 함께 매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